자, 저희 4단원 종합문제 16번 문제입니다. 자, 그림은 각국의 GDP의 지출 측면이래요. 지출이니까 아마 총수요 AD로 표현이 되겠죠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얘기했는데 단 폐쇄경제, 외국이라는 부분이 없다면 니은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AD는 아시는 것처럼 소비, 투자, 정부 지출, 수출, 마이너스 수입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. 마이너스 수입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내용 전체가 다 결국 총수요를 의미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총수요에서 지금 소비 현재 니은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순수출 외국 부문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 기역이 아마도 투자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정부 지출이겠죠. <coughs> 자, 1번부터 한번 가볼게요. 개인이 상장된 기업의 주식을 샀어요. 이건 투자에 해당하지 않죠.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기 투자는요, 기업이 생산활동을 위해서 실물로 되어 있는 형태의 자본을 구입하는 것만 들어가요. 다시 얘기해서 상장된 기업의 주식을 산다든지 뭐 부동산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현재 투자에 해당하지 않죠. 그래서 1번은 X가 되고요. 일반적으로 이자율과 투자는요, 마이너스의 상관관계인 게 금리가 만약에 올라간다, 그럼 대출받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대출받기가 어려워지니까 대출 자금을 통해서 실물자본 구입하는 것도 힘들어지죠. 투자가 감소하는 거예요. 그에 비해서 금리가 내려갔다, 그러면 그만큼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얘기고요. 그 얘기는 투자가 증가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금리와 투자와의 관계는 마이너스 상관관계 나타난다 보실 수 있습니다. X고요. 3번 외국 투자 기관이 각국 내에 공장을 신설했어요. 이건 기역에 해당하지 않는데요. 외국 투자 기관이 각국 내에 공장을 건설했다. 자, 그러면 이거는 domestic 내에서 이루어진 현재 정말 투자, 실물 자본을 구입한 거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투자에 해당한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. 4번이에요. 각국 국민이 국내에서 수입품을 소비했다. 국내에서 수입품을 소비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이 소비의 크기는 늘어나죠. 대신 이 순수출에서 마이너스 수입 여기 부분에서 다시 감소를 하기 때문에요. 여기서 늘어나도 결국 여기서 감소. 그래서 결과적으로요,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죠. GDP 전체의 크기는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수요 자체의 크기는 증가할 수 있다. 소비 자체의 크기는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16번의 정답은 4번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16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